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지금 건설사 부도가 연말을 지나면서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올해 1월부터 10월까지 자금이 돌지 않아서 부도가 난 건설업체는 총 12곳으로 집계가 됐죠. 상당히 빠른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종합건설업체 6곳, 그리고 전문건설업체 6곳, 도합 12곳으로 집계가 됐는데, 특히 이런 일들은 지방에서나 볼 수 있었던 소규모 지방건설사가 무너지는 경향이 많았죠. 근데 잎이 많으면 바람 잘 날이 없다고 그렇게 빽빽하게 들어차 있었던 지방건설사들은 이미 2022년부터 와르르 무너지면서 정리가 됐었고, 이후 상행선을 타기 시작을 해서 부동산 경기가 급격하게 갯벌 상황, 그냥 수요가 완전히 분양시장에서 쫙 빠지는 현상이 벌어지면서 앙상한 자금난에 처해버린 건설사들이 기본적인 인풋 아웃풋, 밀물과 썰물처럼 바닷물이 들어오고 나가줘야 무슨 기본적으로 업을 하든지 양식을 해서 사업을 벌일 수가 있는데, 고스란히 그렇게 수요가 빠져나간 자리는 정말 갯벌 모습 그대로 초라한 자금난이라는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단지 악성 미분양에 시달렸던 지방에서 일어나는 일이 아니다. 당장 서울에서 2곳, 인천 1곳, 경기 3곳이라는 통계가 나온 것처럼 지금 서울 수도권 분양시장이 매매시장처럼 완전히 수요가 얼어붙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일부 교통호재를 물고 있는 단지 외에는 완전히 분양 손절 양상이 벌어지고도 있어서 매매 시장의 폭락이 12월부터 본격화되기 시작하면서 분양시장도 극도로 얼어붙게 될 가능성 아주 높아요. 나홀로 독야청청, 그러다 목 부러질라, 그렇게 꼿꼿하게 살아남을 수 있는 건설사 더 이상 없습니다. 건설사 폐업도 극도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최근에 중견건설사 남명건설도 만기 어음을 막지 못해서 부도가 나는 충격적 사건이 벌어졌어요. 경남에서도 잔뼈가 굵은 건설업체인데 이렇게 속절없이 넘어가네요. 가장 큰 원인은 바로 부동산 PF 대출 실패. 그러니까 브릿지론에서 부동산 PF로 갈아타기 위해선 일단 건설사가 사업 수완이라는 능력을 보여야 하는데, 지금 부동산 시장에서 이런 탁월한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기업, 대기업도 지금 어려워서 쩔쩔매고 있는 상황인데 결국 공사 미수금 600억이라는 내상을 입은 건데요. 이건 아주 상징적인 건설사 유동성 위기의 한 단면입니다. 이후 내년 상반기 부동산 PF 문제를 겪게 될 유수한 건설사들 줄줄이 사탕입니다. 그래서 한국은행이 지금까지 금리 동결로 갈 수밖에 없었던 것이 바로 부동산 PF 내관을 절대로 건드리지 않기 위한 건데, 이런 이유로 국민들 압박을 많이 받았었죠. 근데 지금 부동산 PF 전체 위기 관리를 해야 할 액수가 정확하게 나오질 않아서 이런 불안감은 더욱더 고조가 되고 있어요. 현재까지 1조 6천억 정도가 부동산 PF 지원됐다고 하는데, 심각한 건 640개 업체 중에 11개 업체가 지원을 받은 겁니다. 그만큼 체감적으로 건설업체가 자금 수요를 받을 수 있는 게 한계가 많다는 거죠. 바다에 조약돌 던지는 격인데 정책적으로 막아주는 데는 이렇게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 이런 이유 때문에 이젠 이름만 들어도 누구나 알 수 있는 업체도 그냥 들려나갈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단지 건설사만의 문제가 아니죠. 지금 금융권하고 아주 촘촘하게 톱니바퀴처럼 물려 있어서 특히 제2금융권도 그대로 직격으로 영향을 받을 수 있고요. 특히 부동산 PF 대출액이 전체 133조 규모, 그러니 국토부에서 밝힌 1조 6천억 정도가 이런 위기를 타개해 나가기에는 엄청난 괴리감이 있다는 얘기죠. 가뜩이나 연체율도 계속해서 증가 추세에 있고요. 1% 정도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결국 제2금융권이 부실채권 확실하게 정리에 들어가야 하는데 이걸 계속해서 상각 처리하지 못하고 그냥 떠안고 가게 되면 그냥 꽝 하고 터질 수밖에 없는 내년 상반기 만기가 도래하는 부동산 PF, 엄청난 파괴력을 가지고 부동산 시장을 직격하게 될 겁니다. 근데 문제는 비아파트 부분도 심각하지만 실제로 부동산 PF 위기에서 어느 정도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했던 아파트 시장도 장담을 못한다는 거죠. 얼마 전에 분양했던 이문 휘경뉴타운 이문 아이파크자이 예비 입주자 뺑뺑이를 지금 엄청나게 돌리고 있습니다. 이건 분양시장에서 선순환적으로 돌아가는 회전목마 속도를 거의 놀이공원 궤도열차 떨어지는 수준으로 급행 처리를 하고 있는 건데, 그만큼 기존 당첨자들 중에 포기하는 사람들이 대폭 늘었다는 얘기고요. 이게 분위기가 쎄하게 돌아가는 게 뭐냐면, 특공과 일반 그리고 모든 평수에서 전방위적으로, 지구방위 <laughs> 특공대도 아닌데 전방위적으로 진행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소형 평수에서부터 중대형에 이르기까지 예비 당첨자를 돌린다는 건데요. 상당히 분위기 쎄한 느낌마저 들죠. 겉으로 보기에는 잔여 물량이 얼마 남지 않아서 예비 당첨자 순번자들을 독려하는 그런 느낌도 들지만 이거 지금 상당히 계약률에서 난관을 만난 건 확실해 보입니다. 일반 공급 규모가 여기가 자그마치 1467세대죠. 그냥 민들레 홀씨 뿌린 거하고 똑같습니다. 모든 평수가 그냥 골고루 숨겨져 있는 건데 과연 1467세대 중에 얼마나 계약에 도장을 찍을지 관전 포인트가 될 수 있는데, 여기 분양가가 너무 너무 비싸, 너무 비싸. 59제곱이 10억을 넘어갔고 84제곱이 14억을 뚫은 것도 있었죠. 그러니 당첨이 기쁜 소식이 되기보단 엄청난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찌라시 소식통에 의하면 700세대 이상이 뚫렸을 거라는 소리가 들려요. 거의 뭐 50% 이상이 손절에 들어간 건데 예비 당첨자로 돌리고 돌려서 최대한 빈자리 메꾸고 어느 정도 선에서 마무리가 되면 무순위로 다시 나올 가능성 많아 보입니다. 이건 뭐 어디까지나 찌라시 소식이라서 이 수준보다 더 구멍이 뚫렸을 수도 있고 아니면 나름 선방했을 수도 있는데 예비 당첨자 돌아가는 판사리를 보니까 상당히 고전을 하는 듯 보입니다. 그리고 어제 나온 마용성의 한 퍼즐, 성동구에 위치한 청계 리버뷰자이, 많은 분들이 여기 기다렸는데 그냥 돌아오는 건 뺨따구 세게 맞았죠. 분양가 <laughs> 정말 아무리 마용성 한 축이라 하지만 이거 너무하다는 생각 들고요. 아니 9평도 아닌 73제곱이 12억이 넘어가. 여기도 초반에 언급해드린 건설사 위기를 타파하기 위한 공격적인 가격대를 일단 치고 나온 건데 글쎄 경쟁률은 어느 정도 나오겠지만 계약률을 장담할 수 없는 가격대죠. 이렇게 지금 건설업계도 뚜렷한 양극화로 가고 있습니다. 서울은 무조건 분양가 고점으로 때리고 선착순 무순위 테러를 확보하는 거고, 경기 수도권은 교통호재가 몰리면 서울과 거의 비슷한 가래떡으로 뽑아내고 뭐 너무 분양가가 길게 뽑아져 나와. 아니 모집 공고 가격대가 막 천차별로 늘어놓고선 선택지를 정말 애매하게 만들어버리죠. 그렇지 않은 곳들은 그냥 미분양으로 픽픽 쓰러지는 양상. 지방은 가격대 경쟁력이 없으면 그냥 악성 미분양으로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 마용성 신축 아파트가 이런 가격으로 나오는 거예요. 마용성 탈출하신 어느 영끌하신 분의 글을 보니까 지금 이럴 때가 아니라는 걸 여실히 보여주죠. 마음고생, 몸고생, 죽을 똥 살똥 하시다가 가격 낮춰서 그것도 간신히 털고 나왔대. 그만큼 집이 이제는 가격을 낮춰도 팔리지가 않아. 그러니 간신히 빠져나와 보니까 집사라고 부추기고 호가 높여서 버티는 사람들이 얼마나 허황된 새로운 피해자를 양산할지가 걱정되신다고. 당장 경제지표를 체감적으로 느껴도 중소기업, 자영업이 떨어져 나가는 판에 이젠 집값은 그냥 머나먼 정글 속으로 들어가고 일본 버블을 능가하는 장기 하락세로 갈 것을 누구나 알고 있는 상황에선 집값이 이런 과정을 거쳐서 정상화되면 무주택자에겐 새로운 기회가 열릴 수도 있다는 사실. 이렇게 집 하나에 목숨 걸지 않게 되면요, 지금 돌아가는 판살이가 <laughs> 딱 눈에 들어온다는 거죠. 용기의 박수를 보냅니다. 잘 결단을 하셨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11월 주담대 잔액은 지난달에 비해서 3조 4천억이 증가를 하고 있고요. 이른바 영끌 시대의 주담대 월별 액수 표준 <laughs> 스탠다드가 있어. 그게 4조 원이래, 4조 원. 지금 이 추세를 넘어설 기세로 다시 부채가 늘어가고 있는 건데요. 상생금융을 통해서 금리가 지금 떨어지고 있죠. 이걸 부채라는 기세가 또 마지막 남은 기름 한 방울까지 태운다는 심정으로 엄청난 불을 붙이면서 가계부채를 밀어올리고 있다는 거죠. 야, 정말 무서울 정도입니다. 무서울 정도. 고정금리 하단이 3%까지 내려왔다는 신호를 다시 청신호로 보고 거침없는 전진을 하고 있는 건데, 실제로 한국은행이 발표한 가중평균금리 통계를 보면 10월 가계대출금리가 5% 금리로 올라섰습니다. 지금 단기적으로 내리는 금리를 볼 게 아니라 지금까지 이어왔던 금리 궤적을 봐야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일반 신용대출, 가계대출, 그리고 주택담보대출 궤적이 끊임없이 상승 중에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물론 지금 금리 인하 추세가 다음 달에 어느 정도 반영은 되겠지만 그렇게 호락호락 은행금리가 기대만큼 내려가지 않을 겁니다. 지금 시중은행도 사면초가 등에서 식은땀이 흐르는 사태가 발생을 했죠. 바로 홍콩 H지수 주가 연계증권 상품을 무작위로 팔아버렸는데요. 아마 은행 자체도 투자를 분명히 했을 거예요, 여기다가. 근데 이 상품을 아무 생각 없이 사버린 사람들, 특히 예금과 같이 돈을 묻어두는 성격이라서 높은 이자 받을 수 있겠다는 생각에 퇴직금 8억 가까이 모은 사람도 손실이 나서 거의 4억이 날아가는 사태가 발생을 하고 있어요. 야, 이 정도 손실이 나버리면 이거 뭐 거의 국가 재난급 사태 아닙니까? 개인이 은행에 돈을 맡겼어. 그것도 8억 정도면 엄청나게 큰 돈인데 절반이 털려버리네. 아주 안전한 상품이라 해서 분명히 생각 없이 들었을 겁니다. 게다가 그 상품을 팔았던 은행원도 잘 몰랐을 거야. 이게 상당히 잠재적인 손실 위험이 있다는 걸 간과했을 거예요. 만약 이런 리스크를 충분히 숙지했다면 고객이 이 정도의 손실을 보게 하진 않았을 텐데, 시중은행, 국민은행이 4조 7천억 정도를 팔았고요. 농협 1조 4천억, 그리고 신한은 1조 3천억 정도를 영업을 했다고 합니다. 거의 뭐 천문학적인 액수 아닙니까? 근데 50% 손실이 나버리면 그 피 같은 돈은 고스란히 고객들이 그 피해를 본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은행 창구에서 돈 맡길 때 액수 단위가 크면 잘 굴려서 알토란 같은 수익 올릴 수 있다는 말도 잘 따져보시고 결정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게다가 아마 개인 고객에게만 영업한 것이 아니라 은행도 분명히 뛰어들었을 가능성 높고요. 상반기 이자 수익률이 천문학적이었는데 뭐 당연히 자금 굴려야죠. 금융위원회가 이 사실을 알고 뭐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원금 손실 액수가 장난 아니게 눈덩이처럼 커질 텐데 애초에 이건 뭐 정보를 제대로 공개하지 못한 불완전 판매라는 사실도 피해 나갈 수 없는 거고요. 정기예금 이자보다 더 수익이 나온다는 사실만 부풀려졌을 거고 20% 확률로 손실이 난다는 사실은 잘 알려지지 않았을 겁니다. 이건 뭐 굉장히 큰 사건이죠. 아무리 상생금융한다면서 주담대금리 낮춰준다 하지만 정말 뭐 찔끔찔끔 내리는 거에 비하면 고객의 예적금을 무작위로 ELS에 투자하게 해서 거의 50% 이상의 손실을 볼 수 있는 위험이 발생했다는 건 주담대금리 낮춰준 이득은 뭐 정말 표도 안 나는 거고 예금을 맡긴 손실액은 그냥 한 개인의 자산 절반을 날아가게 한 엄청난 폭탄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아니 이렇게 되면 어떻게 시중은행에 돈을 믿고 맡길 수가 있겠습니까? 당연히 뭐 안전한 상품 권하겠거니 하고 덜컥 그 상품 가입했는데 죄송합니다 고객님, 고객님의 예금 절반이 날아가 버렸습니다. <laughs> 이것만큼 청천벽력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 지금 시중은행이 난리가 난 거예요, 난리가. 그러니 너무 지금의 상생금융 주담대금리 낮추는 거 일시적인 판촉 행사라 생각하시고 접근하지 않는 게 안전할 겁니다. 금리는 다시 올라. 상반기 이런 식으로 금리 내렸다가 다시 오르는 거 보세요. 그만큼 지금 집값이 담보가치 하락이라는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 있기 때문에 은행이 떨어진 담보물에 대해서 상당히 빠른 리액션을 보이면서 대출로 집을 산 사람들 압박할 수밖에 없는 추운 겨울 다시 올 겁니다. 서울 아파트 거래량 보세요. 이거 뭐 무슨 블랙홀이야. 그냥 12월 되니까 거의 제로섬으로 빨려 들어가네. 매매, 월세, 전세 거래량이 완전히 영하권으로 돌입을 하고 있죠. 11월 거래는 추세로 볼 때 2,000건 넘기가 힘들 것으로 보이고요. 넘어도 10월 달은 뛰어넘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지금 건설업계, 금융업계, 분양시장, 매매시장 모두가 다 버블 붕괴라는 한 배를 타고 아주 망망대해 끝이 보이지 않는 곳으로 돌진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조심조심 또 조심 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건설업계의 줄도산, 내년 상반기 부동산 PF 문제로 불거질 거고요. 분양시장 기미가 상당히 안 좋죠. 서울은 무조건 시세보다 높은 가격으로 치고 나오고 나머지 비서울권은 악성 미분양에 시달리고, 이렇게 지금 자금 수혈이 안 되니 건설사 무너지는 거고 금융권이 또 새로운 문제로 태풍 입을 징조도 보이고요. 고객의 예금을 그냥 날려버리는 손실투성이 투자가 일어났다면 이것 또한 핵폭탄이 될 겁니다. 은행이 잡아놓은 담보가치는 집값이 폭락 양상으로 가게 되면 급격한 회수 본능의 의지를 발휘해서 압박에 들어갈 거고, 온통 정말 벌집 쑤셔놓은 것처럼 위험이 상존해 있는 지금 이 시기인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오늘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